살짝 보면서 차는 거 보면서 보면서 차는 거 보면서 그렇지 그렇지.
아 예원이 어떻게 너무 귀엽다.
예원이
예원이 너무 귀엽다.
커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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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가야 돼 아, 잡고 가야 되는데
아이고 아이고.
잡고 잡고.
또 똑같이. 예린아, 기다려. 애들 올라갈 때까지.
여기 가야지 26 가야지
여기 사람.
골대 쪽으로 가.
오케이
서유라 여기 사람. 리우야
아니야 저희 괜찮아.
커트 가 그렇지 잡고 가야지 서울아
뒤에서 막아 뒤에서.
됐어 됐어 됐어.
서율, 서율, 서율 봐, 하윤 봐, 하윤 봐.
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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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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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아, 뭐라 하지 마, 우리 팀 애들한테. 또, 또.
잘했어.
괜찮아 괜찮아.
야 리우야 여기 여기
안 가 안 가 안 와 거기까지.
뒤에 리우 있어. 뒤에 리우 있어.
그렇지
덮치지 마.
옆에 줘 줘! 그렇지 서율이 가!
때려 때려 때려.
때려. 아 왼발이다 근데. 뒤에 하윤이.
자, 어, 잡아, 잡아, 잡아!
잡아 잡아.
그렇지, 천천히.
오케이.
멀리 던지지 마.
그렇지. 어, 예원이 잘한다.
하윤이 봐 하윤이. 하윤이 봐.
가, 가, 또 뒤에.
다시 와, 빨리 와, 박서율.
그렇지. 또 가, 또 가.
끝까지 안 할 거야.
하윤아 해봐. 아니 그러니까.
그렇지. 때려!
그렇지.
오케이. 잘한다.
야 너무 잘해. 미...
서율아 괜찮아?
아, 잘했어.
서율아 끝까지 해. 몸싸움 심하단 말이야.
서율아 잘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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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박서율.
21번이야.
근데 안 찍었잖아. 찍고 있는 거. 어 아니야 그때 안 찍었어.
보고, 보고. 마커. 오케이. 됐다.
리우야.
그렇지. 잡고. 리우. 앞에 있다, 앞에.
서율이 봐.
리우야.
자, 자, 쫓아가, 쫓아가.
하윤이 드리블 미친 드리블.
또, 또.
리우야 미친 드리블 한 번 더 하자.
걷어, 걷어. 그렇지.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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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이쪽으로 좀 안 돼.
됐어.
오케이.
리우야, 가, 그냥 가. 아, 너무 아깝다.
아 잘했어.
아, 아까워, 아까워.
리우야 너무 잘해. 역시 미친 드리블이야.
리우 진짜.
아 리우 나이스.
아, 리우 나이스.
아 리우 자신감 올랐어. 아 서율.
가야 돼, 서율아.
차, 차, 차. 아이고.
리우, 그렇지. 또.
됐어, 됐어.
리우야.
서율아, 서율아, 슈팅할 수 있게 잡아놔야지. 잡을 때부터.
자, 하유, 골대로, 골대로 세게 해봐. 라인 딱 지켜.
골대로 잡아 골대로 빵 잡아.
그렇지. 잘했어. 가, 또.
잘했어, 잘했어, 잘했어.
좋아 좋아.
침착, 리우야 천천히 해. 리우야.
그렇지, 가, 서율아, 가!
그렇지.
뒤에 리우!
그렇지.
반대 발!
그렇지.
아유, 저거 빠졌어야 되는데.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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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아.
서유라.
서율이, 서율이. 리우, 리우, 리우.
아이고 잘했어 잘했어.
저랑 맞지?
서율아, 공을 보고 가야지. 너만 들어가잖아. 공은 놓고.
너무 잘해.
아, 잘라, 잘라. 서율아, 따라가, 서율아, 따라가.
서율아, 붙어 사람, 서율아 사람.
그렇지. 또, 또, 그렇지.
그렇지.
오 나이스.
그렇지.
오케이, 우리 거, 우리 거.
리우, 리우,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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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리우,
어, 잘한다, 잘한다.
천천히.
리우, 같이, 같이, 같이. 리우, 굴려, 굴려. 하율 어디가? 어디가?
괜찮아, 괜찮아.
됐어.
아유.
됐다, 됐다. 이게 아닌데.
하윤아 우리 굴리는 거 연습했잖아. 하윤아 굴려서 차는 거.
그렇지, 잡고, 주고. 또, 또 해, 빨리 해. 서율이.
너 유라 와서 받아야지.
가야 돼, 수비 가야 돼. 그렇지.
공만 했어, 공만 했어.
리우
리우야! 아이고.
예, 그렇지. 서율이.
아유, 잘했어, 잘했어.
서율아, 너만 서 있어. 계속 뛰어야 돼.
어.
움직여줘야지, 눈치를.
등 보고.
내려와, 내려와. 사람 봐.
어, 내려와, 내려와. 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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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람. 골대, 골대래, 골대. 됐어. 나도, 나도, 나도.
서율아, 안쪽으로 접어놔야 슈팅 때릴 수 있어. 왼쪽이니까 지금.
어, 서율이 움직여, 서율이 달라고 움직여, 빨리. 달라고 해.
가! 그렇지.
달라고 해.
와! 아우, 뜨거.
한 골만 더 넣자.
그래, 더 넣어, 더 넣어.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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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그렇지. 오케이. 오케이.
와!
아.
잘 찬다.
조금 앞으로 갔어도 됐는데.
잘 찬다. 됐어.
자, 보고, 욕심 보고.
공간으로. 아까 연습했지.
어, 공간으로. 잘했어, 잘했어.
아무도 없네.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잘했어, 오케이. 아! 잘했어, 잘했어.
잘했어!
아. 그렇지.
리오 줘, 리오 주고 가. 하영 가.
안 돼. 줘야 돼, 줘야 돼. 넘어가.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안 돼, 줘야 돼.
들어가. 끌고 들어가. 야, 끌고 들어가 더.
됐다.
그렇지!
아.
아이고, 바로 찼으면.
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잘했어!
하윤아, 더 들어가 때려도 돼. 너무 멀어.
자, 꺾어, 오케이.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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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서율이 가. 그렇지, 또 가, 또 가.
가, 가.
아, 왜 창? 아, 창리가 원래 하시는 아, 잘해요.
자,
부딪히지 말고 공을 보라고.
아, 아 죄송합니다. 제가 창리 아 이거 또 마음이 무겁네요.
자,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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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어, 막어.
창리 잘하는 팀이에요. 창리가 스포츠 클럽으로 청주에서 최고라고요.
그렇지.
피볼, 피구 다.
어우.
거기 스포츠 하면서 돈이 어마어마하죠.
그렇지. 얘기해, 얘기해 달라고. 가야 돼, 가야 돼, 서율이. 그렇지. 예린이 천천히, 천천히.
잘했어.
그렇지. 오케이. 오케이. 가야 돼, 가야 돼, 가야 돼, 가야 돼, 끝까지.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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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천천히 해, 천천히. 그렇지, 서율이 따라와. 잘한다. 그렇지. 골대, 골대, 골대. 골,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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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서율아, 가! 아, 아유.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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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다치지만 말아라.
아, 아깝다. 골대, 골대. 뒤에, 뒤에, 뒤에. 뒤에. 커트. 가, 따라가, 따라가, 서율이.
잘했어. 잘했어, 잘했어.
오케이, 다시 뒤로.
아, 아버님 오셨다. 아빠, 남편, 아버님 오셨어.
어. 지금 집중. 가야 돼.
오, 큰일 나.
오. 가야 돼, 가야 돼, 가! 주고!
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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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줘!
그렇지. 그렇지. 또 가. 아, 가, 가, 가. 미우. 들어, 그렇지. 살려, 살려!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예린이가 잡으면 네가 벌려줘야 될 거 아니야.
자, 또 골대, 골대. 커트, 커트, 커트!
아, 잘했어.
오케이. 던져, 던져! 그렇지. 아니, 돌고. 가야 돼, 가야 돼. 줘야 돼.
가자, 가, 그냥 가.
너무 많아. 안 돼, 안 돼, 안 돼. 너무 많아. 잘했어, 잘했어, 잘했어.
아, 잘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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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했어. 아,
어, 자. 커트! 잡아, 잡아! 오케이. 아, 저렇게 던지면 안 되지. 아, 없는 대로 던져야지.
그래, 거기 그 수비가 있는 데다 주면.
그러니까, 저걸 저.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줘! 패스, 그렇지! 그렇지!
아, 서율이 넣었어, 서율이 넣었어.
잘했어, 서율!
서율이 한 골 넣었네.
잘했어! 어!